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에 대해 재의요구권, 즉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오늘 오전 국무회의 한덕수 대행은 개정안에 대해 위헌 소지가 크고 사법체계를 흔들 우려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은 재판관 추천 절차를 바꿔 야당 몫을 강화하는 내용이 핵심이었습니다. 여당은 삼권 분립 침해를 주장했고 야당은 권력 독점을 견제하기 위한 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결정을 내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헌재의 중립성과 독립성에 심각한 타격이 불가피하다. 이번 거부권 행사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열두 번째 재의요구권 행사입니다. 헌재법 개정안은 국회로 다시 넘어가게 됐고 재의결을 위해서는 삼분의 이 이상 찬성이 필요합니다. 국회 재의결이 가능할까? 아니면 사실상 법안이 무산될까? 한덕수 대행의 선택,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요? 당신은 어떻게 보십니까?